아무리 땀 흘리며 열심히 해도 더 이상 여자에게 연락이 오지 않는다면 반드시 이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많은 남자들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남자의 방망이가 들어가기 전 충분한 M으로 동굴에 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할 때 그때가 바로 들어가는 타이밍이란 것을, 그러나 이것은 완전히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인고의 시간과 공을 들여 드디어 합을 이루었는데 아무리 피스톤 운동을 해도 여자의 감흥과 반응이 나에게 온전히 느껴지지 않아 여자에게 좋아하면서 물어봤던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온 힘을 다해 피스톤 운동을 하고 있는데 여자는 영혼 없는 그저 그런 식의 응조화라는 목석 같은 반응을 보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남자는 방망이가 들어가자마자 본능적으로 피스톤 운동에 집착한 나머지 곧바로 분출 욕구가 차오르게 됩니다. 그러나 아직 너무 멀쩡해 보이는 여자의 모습에서 남자는 다급함과 초조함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중년의 나이가 되었음에도 아직도 잠자리에서 이런 초보 같은 행보를 보인다면 불행하게도 절대로 여자에게 먼저 연락이 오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중년의 나이에 잠자리 하나 제대로 못하는 매우 가치가 낮은 하남자로 이미 정의되어졌기 때문에 여자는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와 같은 현실 자각 타임으로 상황을 빨리 정리하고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여자는 특별한 목적이 없는 한 더 이상 그 남자에게는 연락을 하지 않게 됩니다. 이것도 모르고 그동안 나와 관계를 맺은 여자가 어느 순간 왜 연락을 받지 않았는지, 내가 뭘 잘못했었는지 쓸데없는 고민이 많았던 남자분들은 반드시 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만 끝까지 잘 보시더라도 여러분과 관계를 맺은 여성은 반드시 여러분께 계속 연락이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여자에게 계속 연락이 오게 되는지 그 핵심 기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절대로 크릴을 먼저 손떼지 마라. 남자들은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게 이론으로든 실전으로든 그곳을 터치하면 무조건 여자의 반응이 온다는 사실 말입니다. 그런데 실상은 사실과 달리 내가 그곳을 손댈 때마다 오히려 여자가 내 손을 뿌리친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크리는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인데 왜 그런 것일까요? 크리는 음순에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사실상 여자가 달아오르기 전까지는 아주 예민한 속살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마치 피부가 긁혀 상처가 났을 때 그 부위에 손가락을 갖다 대는 것과 같은 불쾌한 통증을 줍니다. 남자가 이것도 모르고 계속 만지려 들면 여자는 더 강력하게 방어벽을 치게 됩니다.
여자는 분위기에 의해 없던 마음도 생길 수 있는 반면 무드 없는 찰나의 순간에 완전 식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처음부터 크릴을 억지로 자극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터치할 때 여지를 둬라. 여자가 남자와의 잠자리에서 크게 성감을 느끼는 부분 중 하나는 의외로 여지를 줄 줄 아는 남자의 소극적인 손놀림입니다. 터치와 애무 역시 서서히 애태울 줄 아는 여유를 가진 남자가 여자를 완전히 정복하게 됩니다. 크리 주변으로 먼저 서서히 혀나 손으로 절제된 자극을 주면서 범위를 좁혀 들어가야 합니다. 크리를 처음부터 절대 바로 만지면 안 되는 이유는 여자도 남자와 마찬가지로 조루가 있습니다. 이런 식의 초반 크리버프를 받은 여자는 남자가 발사 후 애정행위에 대한 생각이 싹 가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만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자가 초반에 뭔가 강한 자극을 받은 것 같아 남자는 더 빠른 속도로 피스톤 운동에 몰입하지만 하면 할수록 여자가 목석 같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을 때가 바로 이런 케이스에 해당합니다. 여자가 영혼 없는 반응을 보이는 또 다른 경우는 여자가 아직 방망이를 맞이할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방망이가 불쑥 들어가 운동할 때입니다. 크리는 남자의 충분한 주변 자극으로 여자의 감이 끓어오를 때 표피를 젖히고 조금씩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때는 아주 살짝 혀의 넓은 면적으로 강아지가 접시에 우유를 흡입하듯 터치를 해야 합니다. 손으로 할 때도 손끝의 지문이 아닌 손가락의 두 번째 마디 부분으로 무성의하게 아주 살짝씩 스쳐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남자가 크릴을 자극할 땐 대부분 본능적으로 손가락 지문으로 문지르게 되는데 여자는 이때 매우 강한 통증과 불쾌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들어갈 타이밍은 바로 이때다. 여자도 자극에 의해 흥분지수가 오르게 되면 남자와 마찬가지로 발기를 하게 됩니다. 크리가 발기를 하게 되면 이것은 마치 낙지의 입 주변으로 연결된 다리 부분처럼 힘이 들어가며 딱딱해지게 됩니다. 이때가 바로 완벽하게 방망이가 들어갈 타임입니다. 이때가 소위 벌렁벌렁 하는 단계로 방망이가 동굴에 들어가는 순간 여자는 자신이 마음먹은 대로 꽉꽉 물고 조이고가 가능해집니다. 여자가 방망이를 온전히 받아들일 준비가 되면 아래에서 몸이 먼저 반응하게 됩니다. 그래서 남자는 이때 큰 힘들이지 않고 살짝살짝 리듬만 타주면 여자는 숨을 먹어가며 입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타이밍에 들어가는 게 전적으로 남자의 능력치이고 남자는 반드시 이때를 맞춰 들어갈 줄 알아야 합니다. 대부분 바스트와 아래를 순방하다가 동굴에 물이 조금만 흘러나와도 바로 들어가 피스톤 운동에만 열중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는 여자가 절대 멀티 오르가슴을 느낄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크리가 표피를 벗어나 얼굴을 비추고 발기되며 주변으로 딱딱하게 부풀어 오릅니다. 손가락의 검지중지 약지로 주변부를 살짝만 눌러봐도 굳어진 딱딱한 느낌이 듭니다. 이것은 산낙지의 다리가 연결된 입 주변 느낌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감이 오지 않는 분은 직접 한번 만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삽질하듯이 피스톤하라. 지금 바로 양손으로 삽을 잡았다 생각하고 흙을 떠서 내 발 앞에 놓는 동작을 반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른손잡이면 오른손, 왼손잡이면 왼손만 보시면 됩니다. 손의 동선이 어떠셨나요? 삽을 바닥에 찌를 때와 들어 올릴 때의 높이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피스톤 운동을 하면 다 들어갔을 때 치골이 크릴을 터치하게 되고 나올 때 동굴 윗벽 약 2인치에 위치하고 있는 스팟을 동시에 터치해 줄 수 있습니다. 여자는 두 팔과 두 다리로 남자를 더 강력하게 감싸 안으며 멀티 오르가슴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방망이가 나오는 과정에서 동굴 속 윗벽을 터치하고 나올 때 여자는 반드시 움찔하며 좋은 느낌을 몸으로든 탄성으로든 외부로 표출하게 됩니다. 여기 왜 이렇게 좋은데 거기 뭐가 있는 건데 라며 이걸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자기랑 속궁합 너무 잘 맞아 완전 좋아로 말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여자는 이것을 할 줄 아는 남자를 경험하는 순간 반드시 계속 연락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에 경험이 없는 남자는 쉽게 이해가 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틈날 때마다 영상을 매일 반복해서 보다 보면 어느 순간 무릎을 탁 치게 되는 순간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이론을 완벽히 마스터하시고 실전에 적용해 보시면 여러분은 아마 기대 이상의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리 땀 흘리며 열심히 해도 더 이상 여자에게 연락이 오지 않는다면 반드시 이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많은 남자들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남자의 방망이가 들어가기 전 충분한 M으로 동굴에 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할 때 그때가 바로 들어가는 타이밍이란 것을, 그러나 이것은 완전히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인고의 시간과 공을 들여 드디어 합을 이루었는데 아무리 피스톤 운동을 해도 여자의 감흥과 반응이 나에게 온전히 느껴지지 않아 여자에게 좋아하면서 물어봤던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온 힘을 다해 피스톤 운동을 하고 있는데 여자는 영혼 없는 그저 그런 식의 응조아라는 목석 같은 반응을 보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남자는 방망이가 들어가자마자 본능적으로 피스톤 운동에 집착한 나머지 곧바로 분출 욕구가 차오르게 됩니다. 그러나 아직 너무 멀쩡해 보이는 여자의 모습에서 남자는 다급함과 초조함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중년의 나이가 되었음에도 아직도 잠자리에서 이런 초보 같은 행보를 보인다면 불행하게도 절대로 여자에게 먼저 연락이 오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중년의 나이에 잠자리 하나 제대로 못하는 매우 가치가 낮은 하남자로 이미 정의되어졌기 때문에 여자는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와 같은 현실 자각 타임으로 상황을 빨리 정리하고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여자는 특별한 목적이 없는 한 더 이상 그 남자에게는 연락을 하지 않게 됩니다. 이것도 모르고 그동안 나와 관계를 맺은 여자가 어느 순간 왜 연락을 받지 않았는지, 내가 뭘 잘못했었는지 쓸데없는 고민이 많았던 남자분들은 반드시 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만 끝까지 잘 보시더라도 여러분과 관계를 맺은 여성은 반드시 여러분께 계속 연락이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여자에게 계속 연락이 오게 되는지 그 핵심 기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절대로 크릴을 먼저 손대지 마라. 남자들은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게 이론으로든 실전으로든 그곳을 터치하면 무조건 여자의 반응이 온다는 사실 말입니다. 그런데 실상은 사실과 달리 내가 그곳을 손댈 때마다 오히려 여자가 내 손을 뿌리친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크리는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인데 왜 그런 것일까요? 크리는 음순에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사실상 여자가 달아오르기 전까지는 아주 예민한 속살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마치 피부가 긁혀 상처가 났을 때 그 부위에 손가락을 갖다 대는 것과 같은 불쾌한 통증을 줍니다. 남자가 이것도 모르고 계속 만지려 들면 여자는 더 강력하게 방어벽을 치게 됩니다. 여자는 분위기에 의해 없던 마음도 생길 수 있는 반면 무드 없는 찰나의 순간에 완전 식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처음부터 크릴을 억지로 자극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터치할 때 여지를 둬라. 여자가 남자와의 잠자리에서 크게 성감을 느끼는 부분 중 하나는 의외로 여지를 줄 줄 아는 남자의 소극적인 손놀림입니다. 터치와 애무 역시 서서히 애태울 줄 아는 여유를 가진 남자가 여자를 완전히 정복하게 됩니다. 크리 주변으로 먼저 서서히 혀나 손으로 절제된 자극을 주면서 범위를 좁혀 들어가야 합니다. 크리를 처음부터 절대 바로 만지면 안 되는 이유는 여자도 남자와 마찬가지로 조루가 있습니다. 이런 식의 초반 크리버프를 받은 여자는 남자가 발사 후 애정행위에 대한 생각이 싹 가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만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자가 초반에 뭔가 강한 자극을 받은 것 같아 남자는 더 빠른 속도로 피스톤 운동에 몰입하지만 하면 할수록 여자가 목석 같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을 때가 바로 이런 케이스에 해당합니다.
여자가 영혼 없는 반응을 보이는 또 다른 경우는 여자가 아직 방망이를 맞이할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방망이가 불쑥 들어가 운동할 때입니다. 크리는 남자의 충분한 주변 자극으로 여자의 감이 끓어오를 때 표피를 젖히고 조금씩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때는 아주 살짝 혀의 넓은 면적으로 강아지가 접시에 우유를 흡입하듯 터치를 해야 합니다. 손으로 할 때도 손끝의 지문이 아닌 손가락의 두 번째 마디 부분으로 무성의하게 아주 살짝씩 스쳐주기만 하면 됩니다. 50대 중반까지 운동하지 않았더라도 이후 운동을 시작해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하면 노년기에 건강 관련 삶의 질을 높이는 효과를 거둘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호주 시드니대 빈 응우옌 박사팀은 3일 의학 저널 플로스 메디신 PLOS 메더선에서 호주 여성 1만여 명을 대상으로 1996년부터 15년간 신체활동을 측정하고 설문조사로 신체 정신 건강 점수를 평가해 이런 결론을 얻었다고 밝혔다. 연구팀은 이 연구의 중요한 메시지는 여성이 50대 중반부터 일정 수준의 신체 활동을 유지하면 노년기에 신체 기능 측면에서 건강상 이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라고 말했다. 이들은 신체 활동과 건강 관련 삶의 질의 연관성은 특정 시점의 효과를 조사하는 횡단 연구와 단기 무작위 대조 시험에서 많이 확인됐으나 한 시점 이상에서 신체 활동을 측정하고 장기적 효과를 조사하는 종단 연구는 거의 없었다고 지적했다. 연구팀은 1996년 당시 4,752세인 여성 11,336명을 대상으로 15년간 3년 단위로 신체활동을 측정하고 기능적 건강 및 웰빙에 관한 36개 문항 설문조사 SF-36를 통해 신체 건강 종합 점수 PCS와 정신 건강 종합 점수 MCS를 평가했다. 이어 참가자들을 세계보건기구 WHO 가이드라인인 주당 150분 신체활동 꾸준히 지켜온 그룹과 55세, 60세, 65세 때부터 지키기 시작한 그룹, 가이드라인을 지키지 않은 그룹 등으로 나눠 PCS와 MCS를 비교했다. 그 결과 신체활동 가이드라인을 꾸준히 지킨 그룹과 55세에 처음 가이드라인을 지키기 시작한 그룹은 PCS가 각각 평균 46.93과 46.96으로 가이드라인을 지키지 않은 그룹 43.90보다 3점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신체 활동이 PCS에 미치는 이 같은 긍정적인 영향은 참가자들의 사회경제적 요인과 기존 건강 상태를 반영한 후에도 유의미한 수준인 것으로 분석됐다. 그러나 신체 활동과 정신 건강 종합 점수 사이에 유의미한 연관성은 없었다. WHO는 18세 이상 성인의 경우 실질적인 건강상 이점을 얻기 위해 일주일 중간 강도 유산소 신체 활동을 최소 15만 300분 또는 고강도 유산소 신체 활동을 최소 75-150분 동안 할 것을 권장한다.
연구팀은 여성이 노년기에 신체 건강상 이점을 얻기 위해서는 중년기부터라도 운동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55세부터라도 가이드라인을 충족할 만큼 신체활동 수준을 높이는 게 좋다고 말했다.